네, 여러분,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음, 이번 주에도 어, 여과 없이 어, 민희진 기자회견 이 차 방송으로 화제가 되고 있고, 화끈한 도파민이나 뭐 자극적인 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뭐 일 집은 어, 일 차 기자회견은 힙합, 이 차 기자회견은 발라드 장르라고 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 차 기자회견으로 배울 점입니다. 이 차 기자회견 다들 뭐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고, 근데 좀 의외인 게 제 주변이나 뭐 저희 모임이나 아니면은 미팅하거나 회의할 때 의외로 공중파에서 다 방영되고 쏘고 있는데 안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 사실상 그래서 제가 느끼는 게 이 댓글이나 공론화되고 있거나 영상에서 좀 이렇게 죽어라고 이렇게 목숨 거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민희진 편이냐 하이브 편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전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매, 매년 일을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을 하는데 이 년, 삼 년, 오 년 일해서 내 자신의 아이템과 사업이 천억 원이 될 수 있는 아이템을 매주 주말에 연구하고 강구하고 이 사업 아이템을 구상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엔터테인먼트 종목도 다시 돌아보게 되고, 이번 하이브 어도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마녀 사냥하고 욕하고 헐뜯고 그게 아니라 배울 점만 보고 발전해 나가보자라는 거죠. 저는 사실은 예전에 뭐 엔터테인먼트 집단이나 여러 회사나 여러 조직에서 어떤 분란이 있을 때 누구는 회장님 욕하고 누구는 대표 욕하고 누구는 상무님, 고문님, 누구는 팀장님, 실장님 욕을 하는데, 저는 어, 그 사람한테, 회장님한테 배울 점, 상무님, 고문님한테 배울 점, 어, 우리 팀 내에 어떤 여자 실장님이 지랄이야. 그 여자가 지랄이래. 근데 아, 그 여자의 지랄 맞은 것도 인정하나 그 업무나 workspace에 배울 점만 가지고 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제 인생에 더 발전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자, 우리 차분하게 주말이니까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민희진이냐 하이브냐 뭐 빵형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다들 통장 잔고 봐봐요. 우리 일천억 원 있어요? 일천억 원 없어요. 그죠? 큰일이야. 우리도 바짝 삼 년, 오 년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지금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생태계나 내가 유지하고 있는 거 잘 유지하되 주말을 이용해서 우리가 사고 전환이나 생각 전환을 바꿔보자 이거죠. 아이템에 있어서 엔터 종목에 대한 아이템도 강구해보고, 천억 원이 될 수 있는 시대니까는 이 아이템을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회견으로 배울 점을 좀 훑어보죠. 자, 첫 번째 이제 표정 관리가 있습니다. 표정 관리. 여러분들 표정 관리 잘 되시나요? 예. 일 차 기자회견에서는 그 민희진 대표가 기자, 사진 기자들과 마찰로 인해서 후레쉬가 막 터지니까는 예측을 못한 것 같아. 시뮬레이션이 안 된 거지. 그거는 진짜 뭐 대본 없는 어떻게 고장난 팔 톤 트럭으로 마이크 잡고 어, 국희 원타처럼 막 그 날 것을 토해낸 것 같아요. 근데 웃긴 거는 이 차 기자회견에서 다소 트라우마나 당황스럽거나 또 사진 기자들이 막 찍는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그걸 극복하고, 어, 내가 일 차에서 이렇게, 어, 못 됐구나, 내가 이렇게 세됐구나라는 거를 예측하고 이 차 기자회견의 포토존에서는 미소로 보답하고 화답을 했다. 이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후레쉬가 하나가 터지는 게 아니라 뭐 연달아서 스무 개, 서른 개 막 터지고 일 차 기자회견 우리가 봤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말도 해. 저는 연예인도 아니고 가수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저 첫 기자회견 보고 아, 이거는 망했다. 저 자리 왜 나왔을까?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은 이 차 회견에서 포토존 마냥 사진을 즐기고 있어. 즐겨. 여러분 찍으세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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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아니 <laughs> 즐기고 있어. 셀카봉이나 셀카캠 갖고 왔으면은 더 웃겼을 텐데, 아니 이거를 막 즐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표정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고, 그 뭐랄까 미소를 잃지 않고 계속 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어떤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지금 저 바쁜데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제가 질문한 거 대답해 주시고 지금 말씀하시는 게 너무 길어요. 이렇게 말을 끊거든요. 거기에 되게 사람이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화가 나죠. 그리고 이제 막 일 차 기자회견처럼 막 욕하거나 막말을 하거나 할 수 있는데 그냥 눈으로 욕을 하더라고요. 눈. 눈으로 욕해, 눈으로. 눈으로 욕해서 지금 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그거를 이제 기자들의 기세와 어떤 기존세로 하여 막 이렇게 받아치고 분위기를 살벌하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욕하고 스무스하게 질문한 다음에 자기가 할 말을 이어나가는 게 저는 좀 우리가 배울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정리된 멘트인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애초에 타고나서 말을 잘하거나 애초에 타고나서 정리가 잘 되고 애초에 타고나서 대본 리딩이나 멘트나 코멘트 같은 거를 어떤 그 종이를 보지 않고 이야기를 할 수 있거나 이거 타고나야 돼. 아니면은 보고 읽고 보고 읽고 보고 읽고 연습하거나 아니면 프롬프트나 노트북을 보고 읽어야 되거든요. 예전에 이제 많은 기자회견들을 보면은 소속사에서 써준 걸 그대로 읽고 죄송합니다, 발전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무리를 둬서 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정형적이었어요. 정형, 정형적이었는데 이 정형화된 틀을 깨고 소속사 대표야. 그러니까 어떤 아티스트들이 문제가 일으키면은 그 기자회견 내용을 써주는 사람은 소속사 대표와 변호인 단이겠죠. 근데 본인이 그러니까는 머리 프로세스가 정리가 너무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대본을 읽지 않고 머릿속에 다 모든 멘트가 정리가 된 거예요. 보통 진짜 긴장을 하거나 어려운 자리이거나 이러면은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자, 보세요. 앞에 거의 뭐 백 명의 기자들이 프레스에 쫙 깔렸어요. 거기에 내 편인 기자도 있고 내 편이 아닌 기자도 있고 알 수 없는 기자도 있고 또 하이브 측이나 뭐 나를 어떻게 담그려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그게 골 때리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다 보면은 멘트 까먹고 내가 말이 씹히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게 그 여러분들 어떤 무대에 서게 되면은 다 내 팬이 아니고 내 편이 아니고 내 얘기를 들어준 게 아니라 요년 무슨 얘기하지? 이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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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투리 잡아야지, 이런 생각이 이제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순간 어떤 그 프레스 자리나 멘트하는 자리에 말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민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아이들을 전국적으로 지금 대학 행사를 돈을 받지 않고 기부하면서 돌리는 이유는 코첼라나 해외적인 무대에 섰을 때 무대 경험과 무대 훈련을 하기 위해서 지금 쉬지 않고 대학 축제를 돌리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 같은 대표들이나 사업가들은 어디서 무대 훈련이나 스피치 훈련을 할 수 있냐면 이런 송사나 법원에 많이 가갖고 그 앞에 재판장에서 스피치 한다고 이런 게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 팀원들이랑 회의하거나 팀원들 앞에서 스피치하거나 금토일날 코워킹 할 때 이때 무대 장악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민 대표가 아티스트가 아니고 플레이어가 아닌데 모기업들에 있는 임원들이나 자회사에 있는 임원들이랑 어, 회의 능력이나 스피치 능력이나 현장에서 이게 고도로 훈련이 되었고 회의 능력이나 미팅, 미팅 때 어쨌든 상대방을 감아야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정확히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이 능력이 상당히 발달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옷 패션에 대해서는 정말 어, 배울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옷 패션이나 센스, 이번 기자회견 룩에서 어, 정말 다시 한번 이거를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또 모자를 쓰고 나올 줄 알았는데 왜 그 양현석 회장님처럼 어, 양현석 회장님처럼 계속 모자를 쓰고 나오고 어떤 엔터사의 스태프들의 전유물처럼 모자를 쓰고 나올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뒤집고 화사한 옷을 입고 나왔어요. 이 가디건의 정보는 어, 퍼버즈 모헤어 가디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도쿄에서 설립된 패션 브랜드 퍼버즈이고 이 옷의 이름은 모헤어 울 damaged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 가디건 하나 이렇게 화사한 거 노란색 하나 입고 나왔는데 이 가디건은 이천이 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현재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판매가 종료된 상품이고 당시 가격은 오십오만 원인데 현재 중고가에서 백이십만 원에 올라와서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옷을 완전히 바꿔 입고 헤어 메이크업도 하고 다른 분위기로 그냥 내가 따뜻하고 하이브의 화해를 청한다는 거를 의상에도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옷 센스를 좀 꾸며서 입고 왔다라는 거에, 우리도 이제 매일매일 매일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기능성보다는 이제 편하게 빨리빨리 입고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요런 옷 센스나 아니면은 요런 디테일, 음악 감각, 옷 센스, 음악 감각, 일본의 이런 감성을 잘 갖고 와서 한국에게 어필하는 이런 믹스적인 거를 배워야 된다라고 봅니다. 오늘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만 마킹을 하고 제가 또 다음에 세부적으로 나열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청바지 정보는 아직 못 찾고 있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고요. 자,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자, 잠시만요. 내가 만약에 민희진 대표라면은 저는 그 내 책상 위에 내 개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다음에 전용 캠으로 그냥 나의 그 얼빡, 아티스트 뉴진스만 얼빡 뮤직비디오 있는 게 아니라 내 얼빡을 그냥 찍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중파 기자회견으로 실시간을 많은 유저들이 막 칠만 명, 십만 명이 보면서 슈퍼챗을 쏘면서 이번에 자신의 가게나 자신의 사업이나 자신의 브랜드를 막 홍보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있냐? 일전에 일 차 기자회견에서, 일전에 일 차 기자회견에서 지금 당 떨어지셨죠? 하면서 약과 디저트 가게가 자신의 가게를 홍보했어요. 되게, 어, 약소한 작은 금액으로 슈퍼챗을 쌌는데 당시에 몇억 원의 광고 효과를 냈고 후속 이야기나 블로그나 올라오는 이야기는 그 가게의 약과가 완판되었대요. 완판되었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 역발상할 수 있는 좋은 광고 효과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중파에다가 슈퍼챗을 쏘면서 자신의 가게도 홍보하고 결국에는 이거는 누가 좋은 거냐?
현재 취재하고 있는 프레스 채널과 공중파와 이런 조회수, 그 다음에 연일 이거를 또, 어, 추가 바이럴 해갖고 짜집기해서 업로드하고 요런 것들에 대한 채널만 좋은 거니, 차라리 어도 자회사 프레스를 만들어서 그냥 나의 직캠을 그냥 앞에다가 설치해서 많은 사람들이 올려주고, 기자회견이 아니라, 기자회견이 아니죠. 기자회견이 아니라 채팅창으로 올라오는 글들도 읽어주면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기자회견, 온라인 기자회견을 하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제가 민희진 대표라고 하면은 나는 그냥, 어, 기자회견 후나 기자회견 실시간으로 그냥, 어, 나의 그 라이브 스트리밍 채팅창을 켜서 유저들하고도 한 번은 소통해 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공중파에서 연일 뉴스 보도로 다루고 있고, 내가 요 정도까지 좋은 일이든 구설수든 어땠든 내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는 내 자신이 브랜드, branding, branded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내 캠을 켜보고, 어, 유저들 온라인 기자회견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이 차 기자회견으로 배울 점만 나열해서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Fucking crazy. Roger that.